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3월 30일 화요일 아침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. 어제 미세먼지가 엄청 심했었죠. 그래서 마스크 나가실 때 꼭 제가 끼고 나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그동안 살아오면서 어제처럼 그렇게 앞이 잘 안 보였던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어제는 황사가 심했던 날 중에 하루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제보다는 좀 약하지만 오늘도 미세먼지가 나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꼭 나가실 때 마스크 착용하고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삶은 언제나 알 듯 모를 듯 잡힐 듯 말 듯 우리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. 왜 이 삶이라는 것은 정확한 답을 주지 않는 것인지, 왜 공부를 해도 해답을 가르쳐 주지 않는지 가끔씩 원망스러울 때가 있습니다. 아마 이 삶은 지금뿐 아니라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계속 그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나의 삶에 있어서 우리가 정답에 가까이 갈 수 있는 법칙 하나쯤은 알고 있습니다. 그것은 그래도의 법칙에 충실하는 것입니다. 세상 일이 마음대로 풀리지 않을 때 그래도 하면서 고쳐 사는 것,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할 때 그래도 하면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내 마음을 보여주는 것, 이 그래도의 법칙에 충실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의 삶을 가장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시켜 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도, 그래도 한번 도전해보고, 잘 안 돼도 한 번 더 웃어보고, 그래도 오늘도 밝게 긍정적으로 살아보고, 그래도 힘내보는 겁니다. 요즘 많이 이 삶에 지쳐 보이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힘을 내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들에겐 언제나 희망이 있지 않습니까? 오늘도 모두 모두 많이 많이 행복하십시오.